안녕하세요, 여러분. 네, 이렇게 만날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네, 이렇게 만나게 됐네요. 네, 포산고등학교 2학년 학생들에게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네, 국어 선생입니다. 문학 수업이니까 문학 선생이라고 얘기를 할까요? 제 이름을 아는 사람도 있고 모르는 사람도 있겠지만 제 이름 같은 건 중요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2학년 국어 2국이라고 하겠습니다. 네, 그 과제를 이야기하고 싶었어요. 과제라고 하니까 되게 부담스러울 텐데 그렇게 부담을 안 가질 수 있도록 제가 최대한 배려를 하고 우리 서로 서로 배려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교과서에 여러분들이 해야 될 것이 있어요. 교과서 14쪽을 보시면 저랑 여러분들이 가장 먼저 예전 같았으면 3월 2일에 공부했을 나희덕 시인의 그 복숭아 나무 곁으로라는 시가 있습니다. 이 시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해왔으면 하는 과제가 두 개가 있어요. 지금부터 그 이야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교과서 14쪽을 편 사람들은요, 네, QR코드를 찍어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부터 10초 동안 열어놓을 테니까 QR코드를 찍어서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QR코드를 찍으면요, 예, 제 카페에 이 화면으로 넘어갈 거예요. 여러분들이 14쪽에서 표시할 부분이 있습니다. 네, 이 부분인데요. 그래서 이 시어들을 찾아서 제가 표시한 것처럼 이렇게 끝까지 표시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표시를 한 다음에 무엇을 하면 되느냐면요. 이게 과제 1번인데요. 제가 그 나희덕 시인과 관련된 다양한 논문들과 연구 자료들을 토대로 말 그대로 엑기스만 뽑아서 나희덕 시인의 그 복숭아 나무 곁으로에 대해서 시 해설을 만들어 봤습니다. 이 해설에서 여러분들이 표시할 부분들에다가 해설을 찾아서 적는 겁니다. 예를 들자면요. 여러 겹의 마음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 복숭아나무라고 얘기하죠. 복숭아나무라고 표시가 되어 있는 부분에요. 복숭아나무라고 하고, 복숭아나무는요. 복숭아나무는 이해하거나 공감할 수 없었던 타인을 의미하고 화자 자신을 상징한다는 해석도 있음이라고 적어주시면 됩니다. 네, 여기다가 표시를 했으니까요. 이해할 수 없던 뭐라 뭐라 적습니다. 그리고 여러 겹의 마음은요, 여기 나중에 보면 알겠지만 어디 있더라? 여기 있네요. 복숭아 나무에 가까이 가고 싶지 않았던 이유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복숭아 나무에 가까이 가고 싶지 않았던 이유라고 적으면 됩니다. 제가 이걸 적으라고 하는 이유는요. 첫 번째 이유는 여러분들이 긴 줄글에서 해당하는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는 정보를 제대로 찾을 수 있는 능력이 있는가. 이건 나중에 독서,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비문학 공부를 할 때도 꼭 필요한 능력이기 때문에 그것을 위해서 그 능력을 좀 더 평소에도 기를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긴 줄글에서 원하는 정보를 찾을 수 있는가. 이게 첫 번째고요. 두 번째는요. 제가 만약에 중간고사에 이 시를 시험 문제를 출제한다면요. 시의 내용과 관련된 것, 그러니까 시 해설과 관련된 문제는요. 모두 다 이 안에서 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여기 표시한 부분에서 시의 내용과 관련된, 시 본문과 관련된 문제는 모두 이 안에서 출제를 할 테니까 네, 그런 의미에서 이 두 가지 이유 때문에 여러분들이 표시를 하고 거기에 해설을, 적절한 해설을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방금 얘기했던 요것이 과제 1번이고요. 가능하다면은 이것은 우리가 개학을 언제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개학 후 첫 수업까지, 개학 후 첫 수업 시간까지, 첫 수업 시간 시작 전까지 해주시길 바랍니다. 이걸 안 했다고 해서 감점이 있느냐? 처음이니까 지금도 상황이 상황인 만큼 과제 1번 때문에 감점을 하진 않겠습니다. 근데 과제 2번은 조금 상황이 다를 수 있는데요. 과제 2번에 대해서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요, 짧은 시를, 그러니까 단시죠. 그러니까 세 줄 시를 창작을 할 텐데요. 세 줄 시의 주제는요, 이해 못할 그 사람입니다. 근데 세 줄을 쓰는데 조건이 좀 있어요. 5글자 혹은 7글자를 맞춰주세요. 예를 들자면요, 1행, 2행, 3행 있으면요, 5글자, 이렇게 5글자로만 3행을 다 맞추어도 되고요. 혹은 여기에 7글자, 혹은 7글자, 7글자, 뭐 이런 식으로 한 행이 5글자에서 7글자, 5글자에서 7글자, 5에서 7글자 이렇게 해서 맞춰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댓글로 달아주시면 되는데요. 댓글을 쓸 때는요, 2학년 몇 반 이름을 적어주시면 돼요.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예를 들어줘야지 여러분들이 이해하기 쉬울 거니까요.
네, 역시 아까 전에 QR코드를 못 찍었던 사람은요, 제가 10초 동안 이 화면을 정지해 놓을 테니까 이 QR코드를 다시 빠져나왔던 사람은 다시 한 번 더 들어가 주시기 바랍니다. 네, 세 줄 시를 쓸 때요, 여러분들이 주의해 줬으면 하는 내용을 제가 공지에다가 올리겠습니다만, 시를 쓸 때 연습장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사람도 그 어떤 시의 천재라도 한 방에 시를 쓸 수는 없어요. 그러니까 시는요, 어떤 글이든 쓰고 고치고 하는 과정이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이건 모두 어떤 천재라고 해도 마찬가지인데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건요, 앞에 있는 이 주제를 가지고 시를 창작하려고 할 때 연습 메모장을 쓸 건데요. 그것을 나중에 첨부 파일로 사진을 찍어서 올려야 돼요. 그러니까 저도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만들어 봤어요. 제가 이해 못하는 사람은 은수입니다. 은수는 누구냐면 제 아들입니다. 저희 집에서 제가 키우고 있는, 어린이집에 가야 하나, 어린이집의 입소가 무기한으로 미뤄지는 바람에 함께 밥을 먹고 일어나서 밥 먹고 저랑 레슬링도 하고 같이 잠드는 제 아들인데요. 제 아들에 대해서 이해가 안 되는 건 얘는 왜 안 잘까? 입니다. 자기 직전에 물 먹는다고 하고, 자기 직전에 쉬한다고 하고, 그리고 또 물 먹다가 옷 베렸다고 막 징징대고, 그럼 또 옷도 갈아입혀야 돼요. 옷 갈아입히고 다시 재우려면 또 쉬한다 하고, 뭐 이런 식입니다. 그래서 이제 얘 좀 재우고 밤에 좀 쉴만하면 다시 거실에 막 나옵니다. 저도 이제 거실에서 청소도 하고 정리도 하고 빨래도 개고 해야 되는데, 그래서 불사조라고 생각해요. 이런 내용을 이해 못할 사람에 대해서 내용을 막 적어봤습니다. 그리고 저한테 있어서 하루가 끝나는 거는 시계가 자정을 가리켜서 끝이 나는 게 아니라, 혹시 들리세요? 밖에서 제 아들이 난리치고 있는데, 시계가 아니라 제 아들이 정합니다. 시계가 자정이라고 해서 하루가 끝나는 게 아니라 얘가 자는 시간이 제 하루가 끝나는 시간이에요. 아무튼 이런 거를 생각을 하고 이렇게 처음에 써봤어요. 잠을 재우려다 성질베리나 넌 왜 안 자니? 이렇게 해봤다가 이렇게 손을 긋고 줄을 긋고, 아, 이건 이것보다 이게 낫겠다 이게 낫겠다 하면서 빨간색, 오늘 문 닫으려니 그럴 수 없노라고 역정내며 버티네, 요런 식으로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저도 카페에다가 첫 번째 댓글을 달았는데요. 이런 식으로 달았습니다. 3학년 9반 정키티 접니다. 그래서 요렇게 시를 쓰고 이 아래에 시를 쓰기까지의 메모, 네, 메모를 꼭 사진 파일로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이게 과제 2번이고요. 이 과제 2번은 언제까지냐면요. 개학 후 첫 토요일 자정까지입니다. 그러니까 개학 후 첫 번째 토요일에서 일요일로 넘어가는 그 자정까지 이렇게 댓글에다가 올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면은 카페를 통해서 저한테 이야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번에 또 이렇게 과제를 유튜브로 올리는 일이 없었으면 좋겠지만 있다면은 더욱더 자세하게 좀 짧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보느라 고생했어요.